자, 십이 번입니다. 자, 빈칸이고요. 찾아. 뭐 있어?
음,
네? To put 첫 번째 줄에 to put. 또
어,
어, 빈칸 문장에 but. 또
이제
그렇지. 맨 앞에 있는 is it possible? 이렇게 is it possible? 이렇게 나왔어요. Is it possible? 됐죠? 그럼 한 역할 볼게요. 첫 번째 is it possible? 뭐야 이거? 뭐야?
음,
의문문. 의문문이 나오면 뭐라고?
소재.
그렇지. 소재, 소재. 소재를 제시해 주는 거죠. 의문문이 나오면 뭐가 중요하다고?
탑.
대답, 대답, 대답. 항상 대답을 찾아야 되는 거고. 아, 옆에 to put that question 이렇게 나오는데, 자, to부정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인과, 인과. 마지막에 but 대조, 대조, 대조. 어디부터 봐요? 빈칸. 그럼 but 거기서부터 보겠습니다. But 미정?
아,
<laughs> 아, 참나. 그 녹화된 거 봤지? 내가 미정 시킬 때, 음, 막 이러면서 <laughs> 어, 자. 시작? 연대. 오케이.
어, 진짜. 하지만
오케이. 그렇지만, 그러나, 대립 상황이 있다는 거죠? 대조니까.
판단
판단은
무시한다.
뭐예요? <laughs> 어디가 무시한다가 있어?
이사는
Regarding이 뭐야?
너무
오케이. 자,
어?
regarding
아니야?
명사, regarding concerning 해도 돼요. Concerning 명사 해도 된다. 에, with regard to 전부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관해서, 뭐뭐에 관해서.
오.
시작.
판단은
오케이. 판단은 regarding punishment. 자, 삼 번 바로 뭐에 관한 판단은 이 말이야. 뭐에 관한 판단은
처벌.
어, 처벌에 관한 판단은
문화적 차이에 의한.
어, 어, 사 번이니까 문화적 차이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 오케이. 인과관계네. 그죠? 오케이. 그럼 그림 그리기 좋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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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동그라미를 한 세 개는 그려야 될 것 같아서 어, 이쪽에다가 이렇게.
그 가운데에요?
어, 어, 그렇지. 가운데 정도에다가.
네?
그 뜻이 뭐라고요?
파티하나 봐. 아닌 거야?
뭐뭐에 관해서.
관하여. 뭐뭐에 관해서. 자, 그럼 뭐야? 정하다 보자. 뭐가 뭐에 영향을 미쳐요? 잠깐만. 예? 뭐? 뭐가 영향을 미친다 어디에?
빈칸이.
어, 그래. 야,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요게 요게 빈칸이죠. 요게 어떤 영향을 미쳐요?
판단.
어, 무슨 판단?
처벌.
오케이. 처벌의 판단에 영향을 미쳐요. 처벌의 판단에 영향을 미쳐요. 뭔가, 뭐가 지금 사 번 보니까 문화적 차이가 그럴지도 모르지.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 자, 그 다음 문장.
오 번 안 나요?
<laughs> 오 번 넣어도 되는데 지금 이게 느낌이 전혀 안 오니까 그냥 넘어가면 돼. 나중에 좀 더 본 다음에. 시작.
해로운 것을 시도하는 거는
그렇죠.
처벌받는다.
오케이.
더 강하게.
어. 어, 심각하게. 심하게.
그들이
응.
어, 실패했을 때보다 성공했을 때.
오케이. 야, 신고, <laughs> 실패했을 때보다 성공했을 때 강하게 처벌받는데요. 자, they는 뭔데? 저 they는 뭐예요? 응? 네? 저는 <laughs> 성현 뭐라고? 저 뭐? <laughs> 뭐라고? 야, 얘기를 했잖아. 가르쳐줘. 애들이 애들이 지금 모른단 말이야.
난 못 들었어.
애들이 지금 어려운 거야.
저지먼트 라고 했어요.
어? Judgment요? They가 뭐야, they?
Attempt.
어? 그렇지.
시도 아니야.
오케이. Attempt죠. 앞에 있는. They의 기역을 쓰고 앞에 있는 attempt야. 시도야, 시도. 오케이. 자, to harm이야, harm. 음, 무슨 말이냐면 개념을 이해를 못하면 attempt는 시도인데요. 지금 비교 비교 구문이지. 어? Than 세모쳐 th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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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쳐. 비교는 뭐라고?
대조관계.
그렇지. 뭐랑 뭐랑이 대조야?
성공.
성공했을 때랑 실패했을 때가 일단 대조지요. 맞니? 응? 자, success, succeed 하고요. failed가 일단 대립 상황이고요. 성공하면 더 심하게 처벌을 받는다. 뭐가? 자, 에, 이건 시도인데 의도라고 생각하면 돼. 의도. 해를 주려는, 해치려는, 해치다 그래. 해치다.
해치려는 의도야. 해치려는 의도. 해치려는 의도. 느낌이 잘 안 와요? 자, 뒤에 거. And 세모치고. Accidental harm. 끊어. Accidental harm. 물결쳐. Accidental이 무슨 말이야?
우연.
그렇지. 자, accidental harm. 우연한, 우연한 피해야. 그럼 얘랑 반대가 뭐야?
Attempt to
그렇지. 자, 그걸 잡아야 돼. 그걸 못 잡으면 뭐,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몰라. 얘가 지금 대립 상황이야. 그러니까 해를 끼치는데 이거는 뭘로 한 거야? 아, 저 오늘 내가 한번 어, 골탕을 먹여 세게 다리를 걸어가지고 넘어뜨리겠다.
고의.
그렇지, 고의지, 고의, 고의. 어, 나는 쟤를 넘어뜨릴 생각이 없는데 이렇게 가다가 딱 부딪혀가지고 쟤가 넘어졌어. 그럼 뭐야 이거?
실수.
어, 그렇지. 이건 뭐야? 실수니까. 조금. 응? 과실. 그렇지. 과실이라고 그래. 과실. 또 사과, 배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된다. 과실 뭔지 알죠?
네.
고의와 과실. 자, 요거야. 됐어? 자, 근데 이제 이게 잘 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면 정리가 안 돼. 자, 고의로 해를 끼친 거야. 고의로 해를 끼치면 처벌 받아 안 받아? 지금 여기서
맞아요.
처벌 받아 안 받아?
맞아요.
받죠? <laughs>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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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라. 예. 지금 처벌 판단하는 거야 지금. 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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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자, 고의로 해를 입힌 거야. 해, 잘 느낌이 안 오니까 손해라고 하자. 고의로 손해를 입혔어요. 처벌 받아 안 받아?
맞아요.
처벌 판단이야. 처벌 판단. 처벌 받아요. 근데 어쩐다고? 뭐가 뭐보다 크게 받아? 뭐가 뭐보다?
성공 실패.
어, 그렇지. 성공한 경우가 실패한 경우보다. 여기 좀 어려운데? <laughs> 아직 어려운 게 뭔지 모르겠네. 자, 하나 더 보고. 그럼 밑에 거가 뭐야? 여기는 과실이죠, 과실. 내가 자동차 운전하다가 얘 옆에 쳤어. 얘가 팍 튀어나온 거야. 내가 어, 나올, 나올 때 기다렸다 받은 거야? 그러진 않죠. 실수로 받은 거지.
자, 과실로 하면, 자, 과실로 하면 어떻게 돼요? 아, was not fully excused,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excuse, excuse you,
실내.
excuse you, 신뢰하다? <laughs> 또 excuse you, 용서하다, 용서하다. 완전히 용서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 완전히 용서되지는 않는다 이 말이야. 그게 어쩌라고. 그럼 처벌 받아 안 받아?
바로.
어, 그렇지. 자자자자자자자. 이 말이야. 됐니?
네.
에, 손해. 자, 지금 여기서 뭐야? 다 처벌 받는다지. 결론. 예, 간단하게 하면 이게 무슨 말이야? 처벌 받, 언제 처벌 받는 거야?
손해 입힐 때.
어, 그렇지. 오, 천재다, 이거. <laughs> 천재다. 언제 처벌 받는 거야? 이렇게 물어봤을 때, 고의로 했을 때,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단 말이야. 어? 언제 처벌 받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자, 공통적으로 잡아야 돼. 지금 손해 입으면 무조건 다 처벌인 거야. 됐니? 자, 이걸 못 잡어. 자, 손해가 나오면 처벌이야.
음.
뭔 말이야? 이게 결과가 있으면, 야, 결과가 있으면, 결과가 있으면 처벌한다는 거야. 됐어? 그럼 일단 빈칸은, 야, 결과가 있으면, 결과가 있으면, 야, 손해가 생기면 처벌하겠다. 이런 거랑 관련이 있어야 돼. 됐어요? 사 번 문화적 차이는 전혀 뜬금없는 얘기지. 그지? 문화적 차이 뭐야? Causal responsibility는 뭐야 이거? Causal, causal 뭐지?
인과적 책임.
그렇지. 인과적 책임이야. 인과, 인과. 자, 그 무슨 말인지 또 모르고. Causal. 인과적 책임이야. 인과가 무슨 말이야? 예? 뭐 이거? 인이 뭐야?
사람.
원인.
원.
사람이라니.
원인.
과가 뭐야, 과가?
결과.
그렇지? 원인으로 인해서 결과가 생기면 책임을 지는 거야. 결과에 대해서 원인이 있는 놈이 책임을 진다는 거야. 알았어? 자, 그래도 아직 느낌은 안 와요. 자, 첫 번째로 갑니다. 처음으로. 시작.
그게 가능한가?
오케이.
그 사람이
아이.
처벌한.
오케이. 사람이 accident, 사고지, 사고. 사고를 처벌하는 게 가능한가? 야, 사고를 처벌해야 되냐? 어, 자, 자, 첫 번째가 여기도 이거 하나 비워놔야 돼? 이거 하나.
세 개 하는 거
지금 하나밖에 안 했잖아.
가운데 거랑 했어.
이거는 동그라미가 아니잖아. <laughs> 여기 딱, 여기, 아, 여기 딱 하나 더 쓸 거야.
아!
왜 뭐야? 조그맣게 그리면 되지. 자,
네.
질문이 뭐야?
처벌 가능.
질문이 뭐를? 오케이. 사고. 야, 처벌 가능해? 물어봤어. 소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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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봐. 사고가 이 뭐야? 사고가 뭐야 이거?
결과.
손해, 손해.
그렇지. 사고, 사고라는 게 결과가 나온 거야. 손해가 인품이지. 뭐 이거, 이거. 이거. 야, 사고 나면 처벌하냐? 밑에 있잖아 지금. 야, 결과 나오면 처벌한다니까? 결과 나 밑에 어떻게 여기 있잖아. 야, 고의로 했든 과실로 했든 손해 있으면 다 처벌이야. 그렇죠? 자, 답은 밑에 나온 것 같고요. 자, 옆에 to put that.
뭐라고요?
그렇죠. To put that question. 그 질문을 to the test야. 이거 나오나 여기? 여기 나오나? 오케이. Put A to the test. A를 A를 테스트니까 테스트. 한번 테스트 뭐 한다? 검증. A를 검증으로 놓는 거야. 검증으로 놓는 거야. 그러면 A를 검증하다 그러면 돼. A를 검증하다. 그러면 to가 나왔으니까 A를 검증하게 이, 이 질문이 야, 사고가 나면 처벌하냐? 야, 사고 생기면 무조건 처벌하냐? 이 문제를 검증하기 위해서 I conducted online survey more than 천 명. 뭐 했다? 조사했다. 뭐 나온 거야? 실험, 연구, 조사 나온 거야. 결과 찾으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실험, 연구, 조사, 실험, 연구, 조사. 자, 보자. 실험, 연구, 조사, 실험, 연구, 조사. 실험, 연구, 조사. 두 가지 생각하라 그랬는데. 자, 두 가지. 네? 두 가지. 실험, 연구, 조사.
결과.
결과, 또.
인용.
네?
대안. 방법.
원인. 대상화. 왜
오. 네. 수, 저, 뭐라고?
대상 간의 차이지. 야, 실험을 하는데 반드시 조건을 달리한단 말이야. 이런 조건, 이런 조건 해가지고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한다고. 그래야지 실험이 될 거 아니야. 검증하려면. 그러면 이제 결과는 대충 나왔어. 보니까 이 처벌 판단하는데 야, 손해가 생기면, 야, 결과가 생기면 다 처벌한다. 네? 자, 볼까? 중간에 건너뛸 건데요. 자, 세 번째 줄에 보니까 some이라고 보입니다. Some. 형광펜. 노란, 노란, 아까 그 우리 단서 형광펜 some. Some. Some 바로 밑에 뭐가 봤어? Some 바로 밑에 뭐가 있어? 아.
아, 음.
Some 밑에 뭐 있냐고? Others 있다고. 어? Deci, 바로 밑에 decide 있긴 있지. 그거 찾으라는 게 아니지. <laughs> 스무 그림 찾기가 아니잖아 지금. Some하고 others를 반대 표시하란 말이야.
나 others도 밑줄 치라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형광펜 치면 되지. 아까.
왜 그거 아니라 그거야, 줄거리. 어? 줄거리 아니야?
응? 줄거리?
얘 뭐야 이게 그거예요?
그 단서, 단서.
연인의 명부야?
연인의
그 연인의 명부 그렇지. 우리 숨은 거니까 이거 찾은 거야.
아.
괜찮아. 시험 볼 때 이거 어떻게 찾아 니네가. 다 읽어봐야지 알지. <laughs> 자, some하고 others가 대립 상황이야. 그럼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이 대상 간의 차이란 말이야. 대상 간의 차이. 자, 봐봐. 야, 사고가 생기면 처벌하느냐인데 두 가지로 나눴나 봐요. 어? 그러면 some 보니까 옆에 따옴표 뭐라고 돼 있냐면 moral wrongness라고 돼 있어. 뭐야 이게? Moral wrongness 뭐야? 도덕, 도덕적인 wrongness는 잘못이잖아. 도덕적인 잘못이라고 돼 있고 옆에 보니까 punishment deserved라고 돼 있어요. 자, moral wrongness에 물결을 치고 옆에 punishment deserved 물결을 쳐서 무조건 얘 둘을 대립시키고 있는 거지. 처벌인데 deserved는 받을 만한, 받아 마땅한, 받아 마땅한 처벌. 이걸 두 개를 판단하는 거예요. 됐어요? 자, 봐봐. 정리해줄게. 자, 이제 답은 골랐어. 대충 이 결과랑 관련 있는 말이 여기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causal responsibility 넣으면 되는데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여기 처벌 판단하는 거야. 처벌 판, 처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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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 그럼 여기 지금 some이야, other야? 여기 지금 요 얘기가.
아더.
어, other 얘기야 지금. 알았니? 앞에 but 나왔잖아, but. 지금 요건 other 파트야, others 파트야. 에, 처벌을 할 거냐 말 거냐의 판단이고 위에는 뭐가 있어서? moral wrongness지. 그럼 뭐야 그럼? moral이니 뭐야? 도덕적 판단이지, 도덕적 판단. 도덕적 판단.
어, 크게 대립은 얘야. 이렇게 이렇게 두 개야. 처벌 판단과 도덕적 판단이야. 도덕 뭔지 알겠고, 그럼 도덕의 반대 뭐겠어 얘는? 처벌이니까. <laughs> 비도덕이요? <laughs> 도덕과 도덕. 도덕이 있고요. 또 뭘로 통제할 수도 있어?
밥.
그렇지. 이거란 말이야, 이거. 이건 법이야. 지금 법이라는 게 하나도 안 나오지만 도덕과 법을 지금 대립시키고 있는 거야. 야, 법에서는 법에서는 어떻게 한다고? 결과 있으면 처벌한다는 거야. 됐니? 도덕은? 도덕은 그게 아니겠지. 도덕은 뭘 갖고 할까? 그거가 중간에 끼어들었어요. 자, 봐봐. 에... Their judgment of moral wrongness 그거만 합니다. 시작.
그들의 아, 도덕적 잘못에 대한 그들의 판단은
어. 판단에 자 물결 친다. Their judgment of moral wrongness에 물결을 치고요. 거기 물결을 쳐. Their judgment of moral wrongness와 반대가 뭐야? But 뒤에. But 뒤에 judgment regarding punishment 얘가 반대야. 하나는 도덕적 판단과 하나는 법적인 처벌 판단이야. 됐니? 이 두 개의 차이를 지금 쓰고 있는 거야. But으로, but으로, but으로. 자, 그럼 도덕적 판단은 의존한단 말이야. Almost 세모쳐. Almost exclusively 세모쳐. Exclusively 뭐야?
전적으로.
어, 전적으로, 배타적으로, 그러니까 전적으로. 어디에 의존해? 어디에 의존해?
의도.
의도. 오케이. 자, 오케이.
이거
여기 뭐야 이거?
의도.
오케이. 의도야, 의도. 아, 그럼 얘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거지? 얘도? 왜냐면 밑에 거는 놔주고 요거를 바꿔서 낸다. 요거. 빈칸, 요것도 빈칸. 도덕적 판단을 할 때는 말이야. 도덕적으로 잘못됐다, 안 잘못됐다 할 때는 저 사람이 일부러 그랬느냐, 실수로 그랬느냐. 실수로 온 거면 그냥 잘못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게 도덕적으로 판단하는 거고, 법적으로는 실수로 했어도 결과 나오면 일단 처벌한다 이거야. 됐어? 차이 알겠어요? 이게 고의지, 고의. 이 고의성을 판단하는 거야. 그러면 야, 여기 가면서 얘기하는 거지. 야, 고의인지 과실인지는 법적 판단은 아예 상관 안 해. 고의 여부는. 고의성 여부는. 도덕적은 고의성 여부를 가지고 판단한단 말이야. 잘못이다, 잘못이 아니다. 됐지? 됐습니다.
네. 저거 필기에서 성공 실패 뭐 말하는 거예요?
고의로. 자, 이런 얘기야. 자, 가르쳐줄게. 아주 좋은 예. 자, 네가 아주 험악스러운 강도야. 네? 강도야. 네가 평소에 안 좋아하던 애가 얘야. 왼수야, 왼수. 자, 네가 칼을 딱 들고, 칼을 딱 들고 벽 뒤에 숨어 있었어요. 얘를 찔러야겠다. 아? 그러니까 딱 오는데 저기 숨어 있다가 샥 찔렀단 말이야. 뭐가 있어 지금? 고의가 있지. 죽이려는 고의가 있잖아. 근데 얘가 태권도 유단자야. 샥 찔렀는데 샥 피한 거야. <laughs> 샥 피했어. 안 죽었어 얘가. 결과가 안 나왔지. 실패했지. 그럼 얘는 처벌 안 받아?
맞아요.
이거 뭐야 이거?
성공.
그렇지. 살인 미수란 말이야. 알았어? 실패했어도 고의가 있으면 얘는 처벌하는 거야. 오케이? 네, 오케이. 됐죠?